안녕하세요. 당신에게 건강, 행복, 행운을 드리는 당신의 인생 책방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사이토 히토리가 지은 돈의 진리입니다. 사이토 히토리는 중학교 졸업 후에 20살까지 살 수 있다는 의사의 진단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건강을 회복해 일본 전역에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가져오는 부와 운의 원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머릿말에 사이토 히토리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많은 상담 요청을 받는데 그 가운데 가장 자주 상담하는 주제는 역시 돈에 관해서다. 일이나 가족에 관한 상담도 언뜻 생각하면 돈과는 직접 관련이 없어 보이는 내용이지만 알고 보면 돈의 성질이나 본질을 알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수두룩하다. 그래서 이 책에 돈에 쪼들리지 않는 방법과 부자가 되는 방법을 정리했다. 내가 아는 한 돈에 관해서 이보다 더 유용한 이야기는 없다. 만약 있다면 당장이라도 나부터 들으러 달려갈 것이고 언제든지 나의 방식을 바꿀 용의가 있다. 실제로 나는 이 책에 쓴 내용을 실천했기에 일본에서 누계 납세액을 가장 많이 내는 대부호가 되었으며 내 제자나 나의 가르침을 실천해서 성공한 사람도 전국 곳곳에 많이 있다. 우선은 이렇게 하라는 건가 하는 정도라도 좋으니 이 책에 쓰인 내용 가운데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길 바란다. 그렇게 첫 발을 디딘다면 당신 앞에는 반드시 행복한 부자가 되는 길이 열릴 것이다. 다만 먼저 한 가지 양해를 구하고 싶은 것이 있다. 이 책에는 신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이는 내가 신을 믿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종교가는 아니다. 또한 당신도 신을 믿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다. 신을 믿든 믿지 않든 결과는 같다. 사과를 손에서 놓으면 땅으로 떨어지듯이 불을 내 손에 거머쥐는 것도 법칙과 같다. 여행자는 한밤중에 길을 잃으면 북극성을 지표 삼아 자신이 있는 위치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아낸다. 진심으로 이 책이 당신에게 북극성이 되기를 바란다.
남 좋은 일만 하고 있지 않나요? 특출난 재능을 갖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직장인이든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일해서 벌어들이는 수입이 있다. 수입이 없는 사람은 우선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것부터 시작하길 바란다. 전업주부라면 가정일을 도맡아 남편과 가족을 돌보고 있으므로 부부가 함께 수익을 벌어들인다고 생각할 수 있다. 부자가 되려면 그 수입 가운데에서 10분의 1만 자신에게 주면 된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요, 저는 받은 급여를 전부 자신에게 주고 있는데요 라고 반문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돈이나 그만큼의 가치가 자신의 손안에 남아있어야 한다. 만약 돈이 전혀 자신의 수중에 남아있지 않다면 당신은 그 돈을 누군가에게 주었다는 말이 된다. 집세로 집주인에게 주었거나 식비로 슈퍼마켓에 또는 핸드백 값으로 명품 매장에 건넸을 것이다. 바꿔 말하면 집주인이나 슈퍼마켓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이나 매한가지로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사회의 노예나 다름없다. 물론 살아가려면 생활할 집도 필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식비도 든다. 하지만 일해서 번 돈이 수중에 한 푼도 남아있지 않다면 전부 누군가를 위해서 준 것과 같다고 해야 한다. 나를 위해 써야 할 순간에 정작 돈이 없을 테니 말이다. 우선 수입 가운데 10분의 1을 남겨라. 한 달 급여로 200만 원을 받는 사람은 20만 원을, 300만 원을 받는 사람이라면 30만 원을 매월 남겨둔 것이다. 그렇게 하면 300만 원을 버는 사람은 1년 후에 360만 원을 모으게 되고 10년 후에는 3,600만 원을 가진다. 우선 집주인이나 옷가게 또는 술집을 위해서만 사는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10분의 1만이라도 자신에게 주는 거다. 수입의 10분의 1을 손안에 꼭 쥐고 있어라. 단 10%면 된다. 나머지는 다 써도 좋다. 90%를 저축하라는 말이 아니지 않은가? 자신이 번 돈이 전혀 남아있지 않은 까닭은 자신에게 한 푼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돈을 주면 좋아한다. 그렇게 좋아하는 돈을 옷가게와 술집에 다 줘버리다가는 자신에게 한 푼도 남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남겨놓지 않는 것은 자신을 전혀 사랑하지 않는 행위다. 일단 수입의 10%를 남기는 일이야말로 돈에 쪼들리지 않는 그리고 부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다.
지혜와 인내가 자연스레 부를 끌어당깁니다. 머리말에서도 언급했던 법칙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다. 인간은 몇 번이고 다시 태어난다. 과연 무엇을 위해 여러 번 다시 태어나는 걸까? 정신세계를 깊고 넓게 만들기 위해서다. 그렇다면 정신력을 향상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지혜와 인내가 나를 단련할 수 있다. 사람이 태어나면 누구든지 그 앞에 시련과 고난이 준비되어 있다. 그 사람의 인생에서 그야말로 가장 좋은 시기에 난데없이 시련과 고난이 나타나도록 짜여 있다. 시련과 고난이 떡하니 내 앞을 가로막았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혜와 인내가 필요하다. 즉 어떻게 해결해야 좋을지 지혜와 인내를 배우면서 정신력을 단련해야 한다. 누구에게나 시련과 고난은 찾아온다. 이는 정해진 일이고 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목숨이라는 한자를 한 획씩 살펴보면 사람은 한 번은 두드려 맞는다라고 되어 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시련과 고난에 흠씬 두드려 맞게 되어 있는데 이때 어떠한 마음 자세로 마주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사람들은 대부분 고난을 두려워한다. 심지어 고난은 겪기 싫을 뿐더러 오지 않아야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대개 고난이 닥쳐오면 덜컥 무릎을 꿇고 만다. 아무리 싫어도 아무리 도망치려고 해도 시련과 고난은 찾아오게끔 되어 있다. 나는 힘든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자주 말한다. 이 말은 곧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은 정신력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라는 뜻이다. 결코 고난이 아니라 계단 같은 것이니까. 자신에게 닥친 일을 고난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자신이 성장하기 위한 계단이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 인생 자체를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도 그리고 음미하는 방법도 확연히 달라진다. 세상의 이치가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때가 있다. 그렇다면 돈을 모으는데도 지혜와 인내를 이용하면 된다. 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꼭 점검하세요. 왠지 돈이 잘 들어오지 않는다거나 돈과 인연이 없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의 특징은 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다. 이 말을 들으면 말도 안 돼요. 제가 돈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게다가 언제든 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걸요 하고 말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그런 사람일수록 돈에 대한 여러 가지 편견을 갖고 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돈은 한정되어 있어서 서로 빼앗지 않으면 손에 넣을 수 없다는 사고도 그렇고, 탐관오리에게 뇌물을 바치는 시대극 속의 부자 상인을 연상하듯 부자는 뭔가 나쁜 짓을 해서 돈을 번 게 틀림없다는 선입관을 갖기도 한다. 더욱이 편하게 돈을 번 사람을 비열하다고 비방하거나 시기하는 것도 좋지 않다. 이를테면 부모에게 집이나 차를 받거나 유산을 상속받아 부자가 된 사람을 부러워하고 질투하는 것은 고생하지 않고 물건이나 돈을 받는 건 나쁜 짓이라고 하늘을 향해 외치는 것처럼 헛된 일이다. 그런다고 해서 자신에게 고생하지 않고 돈이 들어오는 행운이 일어나는 것도 아닐 뿐더러 오히려 돈에 대한 편견이 생겨 돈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돈에 대한 편견을 떨쳐내고 자신도 돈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된다. 잘 됐네. 승진하거나 뜻밖의 수입이 생긴 지인에게 잘된 일이라고 진심으로 말해주면 자신에게도 같은 행운이 찾아온다. 타인의 행운을 마음으로 축하해주고 더 나아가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면 저도 똑같은 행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하고 하늘을 향해 말하는 것과 같다. 남의 행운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면 자신의 마음이 가난해진다. 그러면 가난한 파동이 나와서 궁핍해지는 일을 끌어들일 것이다. 반대로 타인의 행운을 빌면 자신의 마음은 풍요로워진다. 풍요로운 마음은 부유한 파동을 내보내 똑같이 부유한 일을 끌어당긴다. 그러므로 돈을 받아들이려면 돈에 대한 편견을 몰아내고 타인의 행복을 빌어라. 부유해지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에게 닥친 문제를 상대의 희생으로 해결하지 마세요. 우리는 다양한 일을 통해 배움을 얻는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돈과 인간관계에서 얻는 배움이다. 인간관계는 부모, 자식, 부부, 회사의 상사나 부하, 동료 등 다양하지만 더불어 자신과의 관계도 포함된다. 신은 자기 희생을 싫어한다. 나는 괜찮으니까 너만 행복하면 돼가 아니라 우선은 자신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을 가능한 범위에서 주변에 나누어 주면 된다. 그것이 신이 바라는 일이다. 나만 좋으면 된다는 생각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고다.
자신만 좋으면 타인에게 폐를 끼쳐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타인에게 폐를 끼치면 그 대가는 반드시 자신이 치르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결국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 또한 상대에게 험담을 듣거나 언짢은 일을 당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똑같이 갚아주려고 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 당신의 험담을 하면 그만큼의 대가를 치르는 사람은 그 말을 한 당사자다. 응보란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로 보상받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일로 갚음을 당하는 이치를 뜻한다. 복수하는 것은 신의 일이며 그 대가는 신이 확실하게 해줄 것이니 당신이 마음대로 그 사람에게 앙갚음해서는 안 된다. 본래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이 지는 것이다. 더군다나 험담을 계속한다면 완전한 패배나 다름없다. 그럴 때 당신까지 그 사람에게 말려들어 같이 상대의 험담을 해댄다면 당신의 운세마저 나빠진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상대를 침묵시키는 것이 아니다. 상대가 남의 험담을 하더라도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참된 진리다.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론 잘못을 저지르기도 한다. 그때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은 잘못을 사과할 줄 아는 사람이다. 사과하면 못나 보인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과하지 않는 사람 또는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찌질한 사람이다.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은 고집이 세다. 고집이 세다는 것은 그만큼 마음이 더럽혀져 있다는 뜻이다. 우리는 모두 그 더러움을 벗겨내기 위해 태어났다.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위인들도 완벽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아도 후세의 길이 남을 위협을 얼마든지 이룰 수 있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행복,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인생 책방이었습니다.